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발표를 맡게 된 김혜원입니다. 오늘 이제 에이아이 아나운서, 아, 에이아이 기술에 대해서 많이 들으시겠지만은 저희는 조금 에이아이 기술이 적용될 수 있는 새로운 주제에 대해서 발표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안 넘어가네. 네, 프로젝트 개발 배경 및 목적입니다. 오늘날 인공지능 영상 처리 기술이 발전에 증가함에 따라서 정보 전달 플랫폼에 대한 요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나라에서는 에이아이 앵커라는 기술을 개발하기도 하였는데요. 그러나 이는 한정된 모델만으로 학습이 가능하고 또 한정된 인물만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사용 범위도 굉장히 제한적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저는 저희의 에이아이 아나운서 기술에 대한 아이디어를 내게 되었습니다. 저희 에이아이 아나운서는 이미지와 스크립트 입력만으로 간단하게 영, 영상 생성이 가능하고 또한 다양한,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로젝트 구성 및 흐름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기반으로 사용된 기술은 구글 에이피아이와 StyleGAN, Tacotron, TalkingFace가 있습니다. 또한 이건 소프트웨어 구성도는 이러하고 시스템 흐름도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음성 모듈에서는 일단 데이터 선후 처리, 그 다음에 학습하고 합성을 통해서 음성이 생성되고 그 다음 이미지 모듈에서는 이미지가 입력이 되면은 그 이미지의 벡터 값을 변형해서 다채로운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으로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이 음성과 이미지를 입력으로 받아서 마지막 음성, 영상 모듈에서 씨엔엔 네트워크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에이아이 아나운서 영상을 생성해내게 됩니다. 다음으로 기능 및 구현에서 조금 더 자세한 플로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음성 생성 기능 및 구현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의 음성 모듈을 통해서 학습되고 합성된 음성을 들어보시겠습니다. 먼저 힐러리 음성입니다. 아, 여기 아쉽게도 음성이 지원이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아쉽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런 음성을 생성하기 위해서 첫 번째 단계로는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저희 데이터 같은 경우는 유튜브와 오더블에서 네 명의 사람들의 오십삼 시간 이상의 스피치를 수, 스피치한 영상과 그 다음에 텍스트를 수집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학습 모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입력 형태를 갖춰야 되기 때문에 데이터 전처리 모듈을 개발해서 파이덥과 구글 에스티티 이런 것을 통해서 전처리를 해줍니다. 그러나 이게 전처리를 해서 학습을 했을 경우에 약간 데이터의 품질 문제로 이만여 개의 데이터들은 저희가 아쉽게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방금 영, 음성을 들려드리려고 했던 힐러리와 씨엔엔 앵커인 앤더슨 쿠퍼의 음성을 사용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에 이렇게 전처리를 마친 데이터들을 학습을 시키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빠르게 학습을 시키기 위해서 전이 학습을 실행했는데, 미리 pre-train된 checkpoint 모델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방금 전처리를 마친 데이터를 함께 Tacotron 네트워크를 사용해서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후 이렇게 출력이 나오게 되고, 이 학습된 checkpoint와 그리고 이제 저희 AI 아나운서의 입력으로 들어가게 될 스크립트를 입력으로 주면은 자동으로 문장별로 끊어서 읽어오게 추가 개발을 하였고, 이렇게 checkpoint와 함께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생성되는 형태는 문장이 전체, 뭐 전체가 생성이 되는 게 아니고 문장별로 끊어서 웨이브 파일 형식으로 생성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이 음성이 영상 모듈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영상 모듈의 입력 형태를 갖춰주기 위한 또 전처리를 하게 됩니다. 다음은 이미지 생성 기능 및 구현입니다. 우선 저희가 이미지 생성 모듈로 생성된 이미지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미지 생성 모듈 기능에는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이제 새로운 완전히 새로운 가상의 얼굴 생성하는 new 기능과 그 다음에 나이대의 변화를 준 에이지 기능, 또 성별의 변화를 줄 젠-, 젠더 기능이 있고요. 또 표정의 변화를 준 스마일 기능, 마지막으로 다른, 다른 사람을 두, 두 개를 자연스럽게 합성해서 새로운 얼굴을 만들어내는 믹스 기능이 있습니다. 네, 이런 얼굴을 생성하기 위해선 기본적으로 일단 입력된 이미지의 벡터 값을 위 브이지지 십육 네트워크로 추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서 이 StyleGAN에서 미리 제공되는 얼굴 특징 값들과 합성을 해서 방금처럼 다양한 얼굴을 만들어내고요. 또 이제 저 네트워크 어, 이미지 벡터를 입력으로 넣어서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했는 뒤 마지막으로 방-, 방금과 마찬가지로 영상 모듈에 입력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후처리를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음성과 이미지를 영상 모듈에 넣어서 마지막으로 영상은 이런 형태로 출력이 됩니다. 네, 이런 영상을 만들어내기 위해선 방금도 말, 말씀드렸다시피, 어, 말씀드렸지만 이미지와 음성을 각 인코더 네트워크에 넣으면 각 벡터 값들이 추출이 되고, 그 벡터 값들을 이제 디코더 네트워크에 넣게 돼서 자연스럽게 합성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영상으로 바로 출력이 되는 게 아니라 이 각 일련의 프레임들로 출력이 되는데요. 이 프레임들을 이제 AI 아나운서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뒤에 후처리 모듈을 개발하여서 최종적으로 방금 보신 AI 아나운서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결론으로 기대 효과 및 향후 계획을 설명 도, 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뉴스나 기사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뭐 비디오북이나 아니면 스포츠 해설 영상 같은 다양한 미디어 콘텐츠를 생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재난이나 뭐 긴급한 상황에서 속보를 긴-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주- 전달하는지가 중요한데 에이아이 아나운서는 이제 뭐 공휴일이나 뭐 그런 거 상관없이 이십사 시간 항시 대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너, 누구보다 빠르게 속보 뉴스에 발빠르게 대응, 대응할 수 있다는 기대가 들고 있습니다. 또한 영상 생성 과정에서 많은 비용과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데요. 에이아이 아나운서 같은 경우는 촬영 장비나 많은 스태프 이런 부가적인 어, 필요한 것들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제 시, 비용 같은 부분에서 아주 큰 절약이 될 수 있고, 또 지금 최근 코로나십구 때문에 본격화된 비대면 문화에서 지금 에이아이 아나운서 같은 경우는 데이터와 편집자만 있으면 얼마든지 영상을 생성해낼 수 있기 때문에 뭐 시간이나 뭐 인건비 측면에서도 많은 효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의 향후 연구 계획은 일단 영어만 지금 에이아이, 에이아이 아나운서는 지원이 가능한데 다양한 언어를 추가해서 글로벌한 에이아이 아나운서를 만들 예정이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아나운서 영상 출력이 조금 불안정한 면이 있어서 데이터 정렬을 조금 다시 해서 안정화를 시킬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아이오티와 결합해서 현재 음성으로 에이아이, 아, 에이아이가 이제 많이 발전이 되어 있는데 영상 에이아이와 또 아, 에이아이 기술과 뭐 다양, 다양한 기술을 융합을 한다면 다양한 기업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데이터를 유튜브에서 구한 거죠?
어, 유튜브와 오더블이라고 오디오북 사이트에서 구입을 해서
네. 그 오십칠 시간 이상의 데이터를 모았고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러닝을 시킬 때 사용한 알고리즘들은 어떤 걸 사용하셨나요?
어, 음성 저희가 직접 학습을 시킨 건 음성밖에 없었는데 이 Tacotron이라고 이미 아주 유명한 음성 그 네트워크가 있기 때문에 그 네트워크를 사용해서 저희가 사용하였습니다.
네. 그럼 서버는 어디 서버로 쓰세요? 지금 실무실에 있는 서버 그냥 써서 하는 거예요?
어, 서버는
아니면
어, 근데 저희가 이게 지금 아직은 그렇게 상용화 시킬 그게 아니어서 지금 로컬에서만 동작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
어, 아니 러닝 시킬 때 사용한 데이터량도 많고 그래서 러닝했을 때 어떻게 러닝을 시켰는지가 좀 궁금해서요.
아, 네. 네네네. 아, 어, 러닝도 지금 저희가 그냥 그, 지- 그 그래픽 카드를 약간 좋은 지티엑스 이공팔공을 사용해가지고 그 로컬, 저희 컴퓨터 안에서만 시켰고, 다른 뭐, 뭐 Colab이나 그런 서버를 이용하진 않았습니다.
음. 시간이 얼마나 걸렸습니까?
어, 저희가 처음에는 이게 정말 실패를 많이 해가지고 거의 뭐 일주일 걸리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별로 지, 품질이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pre-train된 엘에스 스피치라고 이미 사십사만, 사십사만 스텝 정도 pre-train된 모델에 전이학습을 시키니까 거의 반나절도 안 돼서 오천, 육천 스텝 만에 바로 아, 들려드리고 싶은데 깨끗한 음질이 나왔습니다.
우리 그 우리말에는 그게 없죠. <clears throat> Pre-train 된 게 없죠.
어, 맞습니다. 그래서 저 너무 아쉬웠습니다.
예, 저는 뭐 여기까지.
네.
혹시 그 음성하고 이미지하고 합성했을 때 그 뭐 이상하게 나타난다든지 아니면은 그 표정에 따라 다섯 가지 팩터에 따라서 그것들 조합했을 때 그에 대한 어떤 봤을 때 어떤 가시적인 성- 성과라든가 예를 들자면 봤을 때 아, 이건 좀 표정이 이상해, 말이 좀 이상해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그러면은 조정을 하셨어요?
네네네. 음, 음, 음. 네네네. 아, 네네네네. 음, 음, 음. 어, 그런 경우는 근데 보통 이제 저희가 네트워크를 직접 만들 수 있는 능력은 안 되기 때문에 그 영상 모듈 같은 경우도 Talking Face 거기서 사용을 했는데 이제 최대한 이제 그 모듈이 입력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해줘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 입력 전처리 과정을 약간 그 모듈에 맞게 그 네트워크에 맞게 최대한 넣어주는 걸로 변경을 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수작업으로 좀 변경할 수밖에 없었다.
네네네. 그 네트워크 자체를 고치기는 저희가 능력이 좀 부족해가지고.
왜냐면 잘못하면 이상한 렌더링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점이 생길 것 같다.
네. 네네. 그래서
그런 걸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해본 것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게 원래 이제 commercialize 돼 있는 한국어 모델이 벌써 팔고 있거든요.
아,
예, 그 연구는 혹시 좀 찾아보셨나요?
한,
차이점, 지금 그런 모델들과 차이점이 뭔지.
어, 차이점이라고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이제 그 지금 미, 이미 많이 알고 계신 에이아이 앵커들 보시면은 이제 그냥 조금 어떻게 보면은 한정된 모델만을 사용할 수 있잖아요. 미리 트레인 돼 있는 얼굴이나 목소리나 이렇게. 근데 저희는 이제 직접적으로 처음 보는 이미지를 넣어도 그 얼굴로 에이아이 아나운서를 생성해낼 수 있다는 다른 부가가치, 약간 다른 점이 있기 때문에 방금 말씀하신 그런 모델들보다는 조금 더 가꾼다면은 다양한 방면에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 결과물이 이렇게 좀 부자연스러운데 화면 같은 경우는
네. 어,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저희가, 네, 저희도 저희 굉장히 아쉬운 부분인데 그 부분은 이제 저희가 나중에 데이터를 이제 정렬 문제에서 좀 해결을 하고 있는 과정인데 아직까지는 해결 못했어요.
정렬 문제일까요?
그래서 네.
정렬 문제일까요? 그게? 이렇게 커졌다 작았다 막 하고 있는데.
어, 그게 데, 저희는 지금 이제 데이터 정렬이 네트워크 상에서 들어갈 때 정렬이 제대로 안 된다고 지금 결론이 나와가지고 저희끼리는 네, 일단 그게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아, 그, 아, 아, 심화는 왜 정렬이라고 결론을 맺었는지 좀 물어봐도 될까요? 논리적으로.
아, 어, 예를 들어서 음, 데이터 정렬 문제.
이게 네, 입력값 자체가 이제 영상 모듈에 영상 모듈을 데이터 학습을 시킬 때 거기서 입력값 자체가 이제 이백오십육 사이즈로밖에 들어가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새로운 이미지를 넣을 때 그게 이미지 값들이 제대로 이제 뭐 그 뭔가 처리가 안 된, 안 돼서 그게 제대로 안 들어간다고 해야 되나? 말씀을 제대로 못 듣네. <laughs> 어, 네.
네, 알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예. 고생, 고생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